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어, 세계 챔피언과 이제 기계와의 대결을 좀 다뤄보려고 해요. 어, 십육 년도에 이제 이세돌 선수와 알파고와의 대전이 굉장히 큰 이슈를 불러왔던 것처럼 체스에서는 그보다 이십 년 전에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제 카스파로프와 딥블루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어, 카스파로프는 당시에 세계 챔피언이었던 이제 십삼 대 세계 챔피언이 되고요. 그리고 딥블루는 아이비엠, 아이비엠에서 개발한 슈퍼컴퓨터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당시에는 굉장한 이슈를 몰고 왔고요. 저도 굉장히 어릴 때인데, 어, 당시에 경기가 굉장히 조명을 많이 받았고, 과연 기계가 인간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인가에 큰 관심이 모여졌던 경기입니다. 어, 카스파로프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거의 이제 지배했던 선수로서, 그러니까 지금 매그너스 칼슨이, 어, 독주 체제를 달리고 있던 거랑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토너먼트에서 우승을 하고 챔피언 결정전에서는 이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어, 플레이스타일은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볼게요. 아이비엠의 딥블루가 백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게리 카스파로프가 흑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네, 경기는 Sicilian Defense로 시작이 됐어요. 자, 그리고 알라핀 Variation으로 들어갔는데, 자, 보시면은 자, 씨쓰리를 통해서 디포를 빠르게 전진해서 중앙을 잡겠다는 생각이죠. 그러니까 컴퓨터도 중앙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케-, 카리파, 카스파로프 선수는, 아, 발음이 안 나오네요. 어, Sicilian Defense로 일단은 좀 공격적으로 막아섭니다. 보통 이포에 대항해서 이제 씨파이브로 나오는 게 굉장히 이제 샤프 오프닝, 그러니까 좀 날카로운 날이 서 있는 디펜스다 라고 보통은 알려져 있죠. 자, 그리고 바로 디파이브로 중앙을 공격을 하죠. 어, 왜냐면 보통은 Sicilian Defense에서 흑이 빠르게 디파이브로 나오지를 않습니다. 왜냐면 교환을 하고 났을 때 바로 백이 나이트를 전개를 하면서 상대 퀸을 공격을 하죠. 그러면은 백은, 아, 흑은 이 공격에 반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를테면은 뭐 다른 쪽으로 도망을 간다 그러면 한 수를 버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디파이브로 빠르게 중앙을 이제 반격을 하진 않는데, 자, 알라핀 Variation에서는 자, 씨쓰리로 나왔기 때문에 자, 교환을 하고 나서 나이트가 전개하는 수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한 수를 벌면서 전개를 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흑이 이런 식으로 응수가 가능하게 되죠. 자, 이렇게 일단은 중앙이 이제 반이 열렸고요. 그리고 이제 백은 중앙을 그래도 디포를 차지하기 위해서 전진을 합니다. 자, 서로 간의 전개가 이루어지고요. 자, 비숍이 나와서 나이트를 일단은 핀을 걸었죠. 자, 디포에 대한 싸움이에요. 자, 디포를 지금 서포트하는 기물들을 보시면은 지금 나이트를 핀을 검, 검, 검으로써 나이트의 영향력을 완전히 없애버렸죠. 자, 예를 들면은 뭐 다른 수를 두게 된다 그러면 자, 이쪽이 잡히고요. 그러니까 디포에 대해서 일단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죠. 자, 그러니까 일단은 핀을 풀었어요. 비숍을 이제 비숍을 중간에 두면서 자, 퀸이 공격받지 않도록 나이트가 움직이더라도. 자, 그리고 일단은 비숍의 길을 열고요. 자, 비숍을 공격하는데 뒤쪽으로 그냥 한 칸만 빠지죠.
자, 나이트가 나와서 또 디포에 대한 공격을 이어갑니다. 자, 지금 디포가 굉장히, 왜냐면 중앙칸에 지금 있는 폰이 디포 폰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폰에 대해서 계속 이제 치고받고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비숍이 나와서 디포를 다시 또 서포트를 해주고요. 자, 여기서 교환이 이뤄집니다. 어, 여기서 잠깐 보시면, 어, 이제 굉장히, 어, 체스에서 많이 나오는 포지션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아이큐피라고 하는데 Isolated Queen's Pawn이라고 해서, 자, 퀸 위치에 있는 폰이고요. Isolated라 그래서 외톨이 폰이에요. 그러니까 보시면 주위에서 얘를 서포트해주는 폰이 아무도 없죠. 자, 보통 폰 같은 경우 이렇게 폰 체인을 이루게 되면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수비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외톨이 폰이기 때문에 지금 주위에서 서포트를 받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굉장히, 어, 이제 상대 공격에 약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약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약점만은 아닌 게, 보시면 지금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폰은 백의 폰, 디포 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약점인 동시에 지금 공간적인 우위와 중앙에 차지라고 하는 어떤 이제 이점이 있는 이제 양날의 검과도 같은 그런, 어, 이제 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이큐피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체스의 포지션에서 이제 오프닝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연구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고, 하지만 아직도 결론이 안 났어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 그러니까 플레이하는 선수에 따라서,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또 다르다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숍이 일단 전개가 되고요. 자, 비숍을 공격하고 뒤로 빠지죠. 자, 나이트가 나와서 퀸을 공격을 합니다. 자, 그리고 퀸이 빠지고 나이트가 한 번 더 치죠. 퀸이 여기까지 빠졌어요. 자, 나이트가 보시면은 좀 전진한 위치까지 왔긴 했지만 사실 그렇게 공격을 뭘 하고 있지는 못해요. 어쩌면은 다음 수에 이제 공격을 받아서 쫓겨나가게 되겠죠. 자, 아이큐피를 상대하는 흑 입장에서는 이 폰이 외톨이기 때문에 이 폰을 일단은 집중 공, 어, 집중 포화를 하는 게 일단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칸을 나이트나 다른 기물로 차지하는 게 주된 전략입니다. 왜냐면 여기가, 어, 폰을, 그러니까 나이트를 위치를 시켰을 때 이 나이트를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보시면 주위의 폰으로 얘를 공격해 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앞쪽 칸을 완전히 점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가 이렇게 전진시켜서 중앙을 공격하지 못하게 하는 것도 주된 전략이고요. 자, 반면에 백은 요, 이 폰을, 어, 팻, 그 위치로 해서 여기 지금 씨포와, 아, 씨파이브와 이파이브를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보시면 나이트가 전진해서 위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딥블루가 컴퓨터긴 하지만 굉장히 사람처럼 체스를 굉장히 잘 두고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개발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어요. 자, 나이트가 전진해서 상대 일단 나이트를 공격함과 동시에 비숍에 대해서 비숍 교환을 요청을 하죠. 자, 비숍이 교환됐고요. 여전히 이 폰은 외톨이로 남아있고 이 앞을 지금 나이트가 잘 굳건히 지키고 있죠.
그 반면에 백은 지금 나이트를 상대 진영에 이제 심어놓는 그런 일단 성과를 거뒀고요. 자, 흑도 이제 뒤늦게 castling을 하고 이제 룩들이 경기에 참여를 합니다. 자, 이쪽에 압박을 넣으니까 룩을 통해서 수비를 하고요. 자, 비숍이 와서 이 나이트를 이제 묶어둡니다. 왜냐면 이 나이트가 이쪽 중요한 디 파이브 칸을 갈 채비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핀을 통해서 이제 이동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자, 비숍이 내려와서 이제 디 포에 대한 압박을 가하고요. 자, 교환을 이뤄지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강제수예요. 퀸으로 잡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잡게 되면 자, 나이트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포크에 걸리죠. 그러니까 퀸과 룩이 이제 둘 중에 하나는 잡히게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는 일단은 퀸으로 잡을 수는 없고요. 자, 폰으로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시면 킹 앞이 지금 포지션이 좀 무너졌어요. 근데 요게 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왜냐면 일단은 여기를 통해서 상대가 나이트가 이 파이브를 차지하지 못하도록 일단 쫓아내는 효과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자, 킹이 뒤쪽으로 숨게 되면 자, 룩을 통해서 상대 킹을 또 이제 압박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카스파로프 선수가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의 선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상대를 공격하는 주도권을 가지는 플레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고 나서 자, 상대를 이렇게 룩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자, 일단 나이트 쫓아내고요. 자, 룩이 중앙으로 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비숍까지 교환이 이뤄지죠. 자, 어떻게 보면은 비숍을 내줬다고도 볼 수 있어요. 비숍을 내주면서 그럼 무엇을 가져갔느냐? 지금 폰 구조로 봤을 때 흑은 지금 더블 폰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큰 약점이에요. 그리고 반면에 지금 기물 교환이 점점 일어나게 되면 이 아이큐피는 점점 힘을 잃습니다. 왜냐면 얘를 지켜줄 수 있는 기물들이 점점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점점 이제 어, 약점으로 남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칸은 여전히 이제 어, 상대의 룩이나 나이트에 의해서 이렇게 지켜질 수가 있고요. 반면에 배, 흑은 지금 여기 비 식스는 이제 완전한 약점이지만 어, 이쪽에 있는 kingside pawn은 큰 약점이라 보기 힘들어요. 왜냐면 이렇게 세 개가 잘 뭉쳐있기 때문이죠. 자, 이 세 개가 이렇게 앞을 잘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자, 룩이 와서 중앙으로 일단은 전진을 준비를 하고요. 자, 이렇게 폰으로 잘 이쁘게 지켜지고 있죠. 그리고 킹이 올라오고, 자, 퀸이 이동을 합니다. 자, 흑의 목적은 나이트를 이렇게 움직여서 자, 이 중앙으로 이동을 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만 이동을 시키게 되면은 자, 일단 퀸도 공격하고요. 또 이제 퀸, kingside 쪽으로 상대를 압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나이트는 이제 다른 폰이나 다른 기물로 쫓아내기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위치죠. 자, 그걸 아니까 이제 백이 바로 받아치죠. 자, 컴퓨터가 받아칩니다. 이런 식으로 전진을 시켜버립니다. 보시면 지금 두 개의 기물이 지키고 있는데 폰을 집어 넣은 거예요. 자, 근데 목적은 명확해요. 여기서 교환이 이루어지고 나게 되면 폰을 하나를 잃었지만 보시면 지금 폰 구조가 완전히 엉망이 돼버렸죠. 그 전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더블 폰이긴 하지만 잘 이렇게 서로 간에 지켜지고 있었는데 교환이 되고 나서 보면 얘네 둘은 지금 완전히 어 뭐라 그래야 되죠? 그냥 바보가 돼버렸죠. 그리고 여기 있는 폰은 이제 약점이 됐고요. 오히려 백이 그 앞에 있는 칸을 차지를 할 수가 있고요. 자, 폰을 전진을 시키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폰 구조가 무너졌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제 공격만이 살 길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그대로 엔딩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 약점들이 큰 문제가 될 겁니다. 특히나 이제 퀸이 교환되게 되면 이 약점들을 이제 후비고 들어오겠죠. 자, 킹이 일단 피하고 킹 사이드 공격을 준비를 합니다. 자, 퀸이 일단은 폰 하나를 되찾고요. 자, 흑은 이제 서둘러서 공격을 시작을 하죠. 왜냐면 지금 이 약점이었던 폰들을 하나둘씩 잡히고 나서 지금 A폰과 B폰이 전진하게 되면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이제 어, 상대 공격을 이제 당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이제 서둘러서 킹 사이드 쪽에서 이제 압박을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C폰이 내려오고, 자, 나이트가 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요. 자, 여기서 이제 카스파로프 선수가 조금 실수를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서로 간의 균형이 맞아진 게임이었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디포를 전진을 하면서 조금 균형의 추가 무너지게 돼요. 왜냐면 일단은 폰을 지키는 이제 수긴 했어요. 중앙 폰이고, 자, passed pawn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이제 귀중한 폰이긴 한데, 사실 이렇게 폰을 지키고 조금 더 이제 장기전으로 가게 되면은 이런 약점들에 의해서 좀 더 흑이 불리한 경기를 하게 됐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빨리 지금 상대 킹을 노려서 공격을 하는 게 일단 맞는 수였는데, 자, 여기서 폰을 지키는 선택을 하고선 이제 공격에서 상대의 반격에 이제 슬슬 허용을 하고 맙니다. 자, 보시면 나이트가 들어가고요. 자, 폰이 이제 뒤늦게 일단 공격을 시작을 하죠. 왜냐면 여기서 지금 공격도 받았으니까요. 자, 나이트가 잡으니까 지금 이 나이트가 두 번 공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나이트에 대해서 일단은 움직일 수밖에 없고, 자, 그 전에 이 폰을 전진시키지 않았다면 상대보다 먼저 상대 이 중앙을 공격할 수 있는 찬스가 있었을 텐데 지금 이 나이트를 이제 움직일 수밖에 없죠. 자, 나이트가 앞으로 오고요. 자, 퀸이 따라 붙습니다. 자, 상대를 공격하니까 자, 이렇게 수비를 했고요. 나이트가 들어와서 이쪽으로 지금 공격을 하죠. 자, 룩이 들어와서 서로 간에 이제 카운터 펀치가 오고 가고 룩이 와서 상대를 압박을 합니다. 자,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킹을 이제 노리고 들어가는데 보시면 백이 조금 더 빨라요. 자, 일단 체크로 킹을 몰아내고, 자, 이런 식으로 discovered 체크, 나이트가 피하면서 룩이 체크를 집어넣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룩이 상대 킹을 잡으러 들어가면서 경기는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카스파로프 선수가 경기를 기권을 하죠. 자, 여기서 더 진행이 됐다 그러면 킹이 도망갔다 그러면 퀸이 들어와서 이제 공격을 하고요. 지금 완전히 노출된 위치이기 때문에 이제 뭐 킹이 돌아, 도망가게 되면 뭐 잠깐만요. 보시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퀸이 다시 쫓아가고요. 이 폰들과 그리고 그 다음 수에는 아마 뭐 이렇게 폰을 잡아낼 거예요. 왜냐면 지금 흑도 체크메이트 위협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자, 예를 들면 뭐 엉뚱한 수를 두게 되면은 여기서 백이 뭐 엉뚱한 수를 뭐 이렇게 두게 되면은 자, 이렇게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나요. 자, 근데 배, 이제 백이 조금 한 수가 빨랐죠. 흑인, 흑은 한 수가 부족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반 이후에 이제 흑이 좀 더 공격을 거세게 몰아붙였어야 되는데 한 수를 좀 뺏기면서 경기를 이제 그르치게 됩니다. 어, 근데 가장 큰 패인은, 어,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스파로프 선수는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하고 주도권을 가지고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들이 이런 공격들을 다 막지 못하고서는 그 압박감에 못 이겨서 이제 패배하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상대는 컴퓨터였어요. 그러니까 컴퓨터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큰 계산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계산 실수를 절대 하지 않아요. 그리고 압박감도 느끼지 않고요. 왜냐면 감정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런 컴퓨터와 이제 감정 싸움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치고받는, 특히나 이제 수싸움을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카스파로프 선수가 여기서 이제 패배를 하고 말죠. 자, 그래서 일단 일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 경기부터 이제 카스파로프 선수가 이제 전략을 바꿉니다. 플레이 스타일을 바꿔요. 자, 그렇게 해서 이 경기부터 이제, 이제 컴퓨터에 대한 인간의 반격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어, 일 경기는 요렇게 살펴보고요. 저는 또 이 경기로 다시 찾아올게요.